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그 오늘은 그 뱀에 물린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뱀에 물린 경우. 어, 물론 서울 같은 큰 도시에서는 뱀에 물릴 일이 거의 없죠. 없는데 뭐 아직 뭐 지방 같은 경우에는 물론 도심 내에서는 뱀이 없지만 어, 도시 외곽 지역의 어떤 산이나 농경지에서는 일을 하시다가 뭐 이렇게 또는 강가나 이런 데 산책하시다가 물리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특히 뭐 봄 이제 봄 여름 이럴 때 이제 뱀이 활동이 왕성할 때 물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백이면 백 물리신 분들은 다 독사라고 합니다. 다 독사라고 하는데 어, 다 독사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고요. 일단 물려서 오시게 되면 증상이야 뭐 손이든 발이든 물리는 경우가 많죠. 물리면 물린 부위는 당연히 아프고 붓고 뭐 또 붓기가 또 손 같은 경우에는 물리게 되면 팔부터 시작해서 이게 어깨까지 올라온 경우도 있어요. 그런 국소적인 증상도 있고 또는 물론 이 뱀의 독소, 독성의, 독성의 강함에 따라서 뭐 어지럽거나 혈압이 떨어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전신 증상이 나타날 경우도 있죠. 어, 그래서 처음에 뱀에 물렸을 때는 어, 물론 뭐 팔 묶어가지고 십자로 째서 쭉쭉 빨아내고 이런 경우 있는데 그렇게는 요즘은 하는, 하지 않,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병원 오셔야 되고요. 병원 오시면 어, 환자의 증상에 따라서 항독소, 어, 병, 어, 뱀의 독소에 이제 대항하기 위한 항독소를 맞는 경우도 있고, 또는 증상이 경하거나 전신 증상이 없고 하면은 굳이 안 맞는 경우도 있습니다. 항독소 자체도 어떤 알레르기 반응이나 여러 가지 안 좋은 합병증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에는 항독소를 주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안 주고도 지켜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초기에 치료를 하고 어, 입원을 하게 되면 이 독소 때문에 결국에 붓기가 점점 심해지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아프고 또 이게 이 독소 때문에 전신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팔, 부은 팔에서 이제 너무 부어가지고 이 손가락 말단이나 발가락 말단에 이제 피가 안 통하는 그런 구획증후군 같은 게 생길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빨리 또 수술을 해서 어, 피부나 근막을 짤, 어, 찢어줘야지 어, 그런 혈류가 통할 수 있습니다. 그런 합병증도 생길 수 있고요. 또 이 독소 때문에 어, 근육이나 이 연부 조직이 깨지면서 생긴 어, 물질들을 배설하기 위해서 이제 콩팥이 많이 운-, 손상받다 보니까 급성 신부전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또는 뭐 혈액 응고장애도 나타날 수도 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전신적인 문제가 어, 며칠에 걸쳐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입원해서 한 뭐 이, 삼 일 정도 면밀하게 지켜봅니다. 지켜보고 큰 이상이 없고 어, 단지 부은 것만 있다, 통증만 있다 하면 요거는 뭐 시간이 지나야지 어느 정도 붓기도 빠지고 통증도 가라앉기 때문에 그렇게 전신 증상 없이 그런 국소적인 증상만 있으면 어, 며칠 뒤에 퇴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물린 자리 상처가 또 이렇게 곪거나 썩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당장은 뭐 하루아침 바로 썩지 않고 보통 뭐 일주일, 이주일 지내, 지켜봤는데 상처가 더 낫지 않고 까맣게 된 상태에서 이제 괴사된 상태로 남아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또 어쩔 수 없이 어, 괴사된 조직을 이제 걷어내야 되죠. 긁어내고 나중에 뭐 상처를 치료한다든지 아니면 피부 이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드물게 이게 여기 손에 물리게 되면 이 손이 이제 손에 인대 같은 게 있잖아요. 이런 인대 같은 것들이 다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손가락이 이렇게 굳어버리는, 이 굳어져서 이제 고정돼 버리는 그런 경우도 어, 드물게 생깁니다. 구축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뱀에 물리는 경우가 이 봄이나 여름에 종종 있습니다. 종종 있어서 어, 오늘은 그 뱀에 물리는 경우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